다시 한번 크게, 다시 크게 one more.
지민아 호호.
다시 한번 크게, 다시 크게 one more.
지민아 호호.
집 짓기 따라서 해. 나는 나는.
내가 혼자 할 거야.
해봐. 나는 나는.
나는
집 짓기.
대단. 대단.
응, 대장. 깊은 산속에 봄이 찾아왔어요. 버들가지가 살그머니 눈을 떴어요. 민들레와 제비꽃도 예쁘게 피었어요. 강물도 노래하며 졸졸졸 흘렀어요. 아유, 예쁘기도 해라. 강가 비버네 오두막집에 예쁜 아기 비버가 태어났어요. 그래 그래. 씩씩하게 자라라고 이름을 씩씩이라고 지었지요. 엄마 아빠 비버는 벙글벙글 웃었어요. 며칠 후 엄마 아빠 비버는 씩씩이를 데리고 가만히 있어봐. 나들이를 책을 그렇게 하면 안 돼. 응. 나들이를 나왔어요. 아기 비버의 안녕. 노란 꾀꼬리가 반갑게 인사했어요. 씩씩이는 무럭무럭 자랐어요. 눈만 뜨면 친구들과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놀았어요. 다람쥐, 토끼랑 숨바꼭질도 하고요.
지민이 귀엽다.
달리기를 잘 못하는 씩씩이는 <laughs> 언제까지 귀엽네.
언제까지 귀여워?
씩씩이는 항상 물속에 숨었지요.
끝까지. 지민이.
햇빛이 쨍쨍 내리쬐는 여름이 되었어요. 씩씩이는 넓은 풀밭으로 달려갔어요. 씩씩아, 우리 공놀이 하자. 너구리랑 오소리가 알록달록한 공을 들고 왔어요. 씩씩이는 친구들과 함께 공놀이를 했어요. 그때 늑대가 어슬렁어슬렁 다가왔어요. 야, 그 공 이리 줘. 늑대가 음흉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안 돼, 이건 내 거야. 내가 숲속에서 주운 거야. 너구리는 얼른 공을 등 뒤로 감추었어요. 하지만 늑대는 막무가내로 빼앗으려 했어요. 그럼 우리 내기할래? 저 나무를 쓰러뜨리는 쪽이 이 공을 갖는 거야. 씩씩이가 불쑥 늑대에게 내기를 걸었어요. 문제없어. 난 힘이 세니까. 늑대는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나무를 힘껏 밀었어요. 하지만 나무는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이번엔 내 차례야. 씩씩이는 앞발로 둥치를 꽉 붙잡았어요. 그리고는 튼튼한 앞니로 나무를 갈기 시작했어요. 얼마 후 밑동이 패인 나무가 우지끈 부러졌어요. 늑대는 얼른 꼬리를 내리고 도망쳤어요.